안심하려고 하지 마세요. 강박증 환우가 어떤 방법으로든 안심을 구하도록 사라지지 않는 병적인 불안을 계속해서 만들어내는 것이 강박이 살아가는 생존법입니다. 안심하려 하지 마세요. 안심하기 위해 무엇인가를 반복해서 찾고 묻고 검열하고 검사하고 있는 자신을 알아차리고 계속 멈추고 계속 빠져나오세요. 그렇게 하다 보면 강박은 자연스럽게 사라집니다. 아니, 강박 이전의 평범한 상태로 돌아갑니다. 원래대로 돌아갑니다. 강박에게 절대적 안심은 있을 수 없습니다. 강박은 애당초 그것을 허락하지 않으면서 강박증 환우를 자신의 손아귀에 두기 위해 거짓된 술책을 부리고 있는 것입니다. 강박이 아니었던 것들이 강박으로 선택되면 그때부터는 원래 자연스러워서 신경도 쓰지 않았던 것들이 비정상적으로 다가옵니다. 뭔가 어색해지고 불편하고 불안하며 계속 의식이 됩니다. 그래서 강박 이전에는 어떠했는지, 미래에는 어떻게 될지를 두고 고민하고 걱정하시는데 계속 알아차리고 계속 무시하면 애쓰지 않아도 그냥 다 알아서 원래의 상태로 돌아갑니다. 신경 쓰지 않아도 어떻게 하지 않아도 알아차리고 잘 무시하기만 하면 그렇게 됩니다. 오히려 안심하기 위한 자신의 강박 행동들이 그러한 자연스러운 강박의 원래대로의 회귀를 가로막고 있다는 사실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안심하려 하지 마세요. 그것이 강박의 미끼입니다. 감사합니다.